아, 오늘은 <clears throat> 양력 설날이네요. 아, 지금 시계가 어, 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 오늘 어, 삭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나는 삭발할 때 기분이 제일 좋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거는 스님만이 할 수 있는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속가 중생들이 아무리 큰 소리 쳐도 어? 자기 머리는 스스로 깎지 못해. 나는 출가해서 지금까지 내가 스물세 살에 출가했으니까 지금까지 아 보자 사십사 년을 내가 머리를 깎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뭐 열흘에 한번 깎았다 그러면 뭐 아니 깎았다 해도 한 달에 세 번이 일 년에 에, 일 년이면은 한 오십 번 깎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사십 년을 깎았으니까 <laughs> 오십 번 사십, 사십 년을 깎았으니까 뭐 몇 번입니까 도대체. 막 이런 헤아릴 수 없이 나는 내 머리를 스스로 깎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 머리는 무명초입니다. 무명초. 글자 그대로 어리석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속가 중생들은 어리석기 때문에 몸을 장식합니다. 모발에 집착합니다. 사문은, 출가한 사문은요, 이 세상의 욕심을 버렸기 때문에 모양을 장식하지 않습니다. 그 스님은 원래 이 선글라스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 빡빡 친 머리가 막 멋져. 나는 여러분들 머리를 빡빡 치고 나면 얼마나 속, 시원한지 모르지요. 어? 엄청난 시, 시원합니다. 머리를 깎을 때 결의를 다지는 겁니다. 아, 내가 속인이 아니다 이거야. 스님이다 이거야. 나는 스스로 머리를 만져보면서 어? 나는 어? 이미 이 별다른 세계를 선택해서 열반을 경지로 나아가는 스님이라는 거예요. 스님의 주, 스님은 스승님의 주말입니다. 스승님에서 성자를 빼버린 스님이라는 게 엄밀히 말하면 사부, 인천의 사부라는 겁니다. 인천의 사부. 하늘과 인간의 스승이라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 걸맞게 행동을 해야 돼. 그런데 요즘은 머리는 홀랑 다 깎았는데 스님 짓을 못하는 놈이 너무나 많아. 불쌍한 중생들이에요, 그것도.
나는 오늘 새해 신년에 머리를 싹 삭발하고 마음을 다집니다. 결의를 다집니다. 반드시 극락으로 가겠다고. 예? 나는 이 사바세계가 싫어. 이 똥덩어리 같은 세상, 어? 똥물이나 빨아먹으면서 좋다고 헬렐레 해가 있는 중생들을 보면은 <laughs> 내가 웃기도 하네. <laughs> 어? 음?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새로운 결의를 다지기 위해서 삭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삭발하느냐? 옛날에는 중이 지머리 못 깎는다 했지만 요즘은 스님들이 자기 머리를 자기가 깎아. 어? 그런 세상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삭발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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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 눈이 따갑습니다. 빗, 빗물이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빗물이 들어가니까.
아, 이제 머리를 대충 깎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머리 깎고 좀 이따 법당에 올라가서 부처님 은혜에 보답하고 시은에 보답하고 중생들의 은혜에 보답하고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나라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북을 치겠습니다. 그 저에게 이, 이 성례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시는 분들에게 또 오늘 가서 축원문을 읽어드리고 어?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은 많은 중생들의 은혜와 부처님의 은혜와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의 은혜와 나를 이 땅에 살게 한 나라의 은혜와 나에게 시주물을 베풀어준 시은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분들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어떻게 내가 어? 어? 밥을 먹을 수 있으며 내가 염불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오로지 극락세계에 가게 되는 것은 일체 모든 중생들의 은혜가 있고 위로는 부처님의 은혜가 있고 어머님의 은혜가 있고 아버님의 은혜가 있고 나라님의 은혜가 있고 또 나를 도와주는 여러분들의 시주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항상 스님은 머리를 만져봐야 돼. 나는 속인이 아니다 이거야. 어? 속인들 그렇지 그렇게 저렇게 어리뻥뻥하게 살지 않는다 이게 단호한 결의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삭발하는 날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속인들은 아무리 막 자기네들이 뭐 불도를 믿는다 그래도요, 믿고 신행한대도요, 나 같은 어, 스님들 같은 이런 결의를 못 보여줘. 어? 어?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뭐 일생에 삭발을 한번 해본 적 있어요? 어? 뭐 정, 몇몇 정치인들이 삭발을 하긴 하더만 뭐 그것도 뭐 단순 일회성으로 뭐 어? 바리깡으로 뭐 적당히 밀고 말더만 우리는 빡빡 밉니다. 막 광이 나도록 막 음. 우리 스, 스, 스님들은 어? 이 머리 깎는 시간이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내가 어? 부처님의 제자라는 것을 갖다가 확인하는 순간이거든요. 진짜 부처님의 직계 제자라는 거요. 사부대중 가운데 비구란 말이에요. 비구. 어? 법장 비구 보살이 했잖아. 법장 아미타 부처님께서 전생에 법장 비구로 어? 법장 비구란 말이야. 어? 나도 수마제 정자 비구 스님이란 말이야. <laughs> 여러분들 스님, 스님 이런 얘기 좀 우습습니까? <laughs> 나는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좀 지금 올라갔어요. 법당에 가서 법을 치면서 아미타불을 부를 겁니다. 부르고 또 나를 도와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축원장을 올릴 겁니다. 좀 이따가 법당에서 봅시다.